내접원과 외접원이 같이 했을 때, 음, 아니, 외접원은 없네. 내접원이 있지, 지금. 길이 다 있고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? 이거 이제 소몰이 하면 돼. 소몰이 창법. 창법 빼고 소몰이. 문자를 모아가면 된다. 여기를 x라고 한다면 어디도 x? 여기도 x. 그럼 여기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지? 십오 마이너스 x. 그럼 여기도 십오 마이너스 x. 자, 이쪽은 다 몰았고 이쪽 가야 돼. 이쪽은 십 마이너스 x. 그럼 이쪽도 십 마이너스 x. 십오 더하기 x와 십 마이너스 x를 더한 게 십일이다. 십오 마이너스 x, 십 마이너스 x 더한 것이 십일이다. 풀면 십오랑 십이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이엑스가 십일이다. 십일 이항, 이엑스 이항. 이십오 마이너스 십일은 이엑스. 여기 얼마지? 십사. 그래서 x는 칠. 정답 여기.